계정 나눔 이벤트 2탄 RW 굴리트 7진 10강을 드립니다. 지난 계정 나눔 이벤트 1탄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셨는데요. 600명이 넘는 분들이 넥슨 크리에이터즈 깸온 등록을 해주셔서 계정 나눔 2탄을 준비했습니다. 무려 RW 굴리트 7진 10강이 있는 오버롤 171의 계정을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굴리트 이외에도 네드베드 8진, 에우제비우 7진, 높은 오버롤의 양발 그로스, 민계사, 오버롤 4가 올라가는 레인더르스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좋은 계정을 가져갈 수 있는 기회에 이벤트 참여를 하시면 매주 인게임 쿠폰까지 받아가실 수 있는 혜택까지 드립니다. 이벤트 참여 기간은 8월 27일부터 9월 27일까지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유튜브 깸온 채널 구독 그리고 지금 보시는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두 번째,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서 넥슨 크리에이터즈 깸온 후원하기를 눌러주세요. 세 번째, 댓글에 겜온의 넥슨 크리에이터즈 응원글을 써주세요. 이번 이벤트는 참여 기간이 긴 만큼 생방송 당첨자 방송에 참여하지 않으셔도 당첨이 가능하십니다. 댓글만으로 당첨이 가능한 이벤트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FC모바일 이벤트는 깸온 구독. 여러분, 깸온 채널이 넥슨 FC모바일 크리에이터즈로 선정되었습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로 들어가서 한 번씩만 후원하기 클릭해주시면 깸온 서포터즈로 등록되어 많은 혜택과 정보가 있습니다. 꼭 한 번씩 후원하기 클릭 부탁드립니다. FC모바일 정보 채널은 깸온 클릭.